안녕하세요. 깨발랄 노래 강사 원쌤입니다. 여러분 살면서 혹시 짜증이 나서 누군가의 머리를 확 뽑아버리거나 아니면 확 깨물어버리고 싶은 그런 순간이 있을 거예요. 그럴 때 우리 마음속에 예쁜 소 5마리를 키우고 있는 분들은 수리수리 술술 만사형통으로 편안하게 넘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. 어떤 소인지 한번 손가락 5개를 쫙 펴서 꼽아볼게요. 순서는 상관이 없고요. 자, 첫 번째 옳소, 두 번째 맞소, 세 번째 내가 잘못했소, 네 번째 다시는 안 그러겠소, 다섯 번째 영원히 사랑하겠소. 이렇게 예쁜 소가 있네요. 또 우리는 조항조 씨 원곡이죠. 김호중 씨의 고맙소라는 노래 아시죠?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하는 고맙소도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예쁜 소들 많이 많이 키우시면서 누군가와 싸우지 말고 아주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옳소 옳소 네 말이 옳소, 맞소 맞소 네 말이 맞소, 다 내가 잘못했소, 내 불찰이요, 내가 고집이 셌어요. 그리고 영원히 사랑하겠습니다. 이렇게 예쁜 말들만 하시는 우리 조직들 됐으면 좋겠습니다.